AT는 5의 1, 5의 접선이라고 했고 점 T가 바로 접점이래. 그래서 이런 문제가 나오면 쓰든 안 쓰든 머릿속에 O하고 T를 연결하면 여기가 수직이 된다라는 거. 그리고 OB하고 OT는 반지름으로 같은 거니까 우선은 이 길이를 RR이라고 하자. 자, 이랬을 때 그냥 뜬금없이 BT의 길이를 구한대. 그럼 바로 BT의 길이 못 구하니까 뭐부터 해? 그렇지, R부터 구하는 거지. 그럼 직각삼각형 OTA에서 이 길이는 R 플러스 4, 이 길이는 R, 여기는 4루트 3이 되겠지. 자, 그러면 R 플러스 4의 전체의 제곱은 R의 제곱 플러스 4루트 3의 제곱이니까 16 곱하기 3. 그래서 R제곱 플러스 8R 플러스 16은 R제곱 플러스 16 곱하기 3. R제곱 R제곱 없어지고 8R은 2 곱하기 16. 그래서 R은 4가 나오네. 자, R이 4다 보니까 여기다 오, R이 4다. 그럼 얘는 뭐가 됩니까? 우선은 기본적으로 이 B라는 점이 외심이 되겠네. 삼각형 OAT의 외심이 될 테고, 그러면 중점이다 보니까 이 세 개의 길이가 다 어때야 돼? 같아야 된다. 그래서 BT의 길이도 얼마가 된다? 그냥 4가 되더라 라는 얘기죠. 이해갑니까?